너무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백합님. 국화님.
네.
이쁘시네요. 이 선글라스 안으로 윙크를 많이 했었습니다.
누구한테요?
아, 우리 국화님, 아, 국화님이 아니라 우리 백합님한테.
이수경입니다.
아, 나 이거 마실래.
자, 첫 번째. 어? 귀여워.
완전 젊으신데요?
그러게?
응.
골드냐 돌싱이냐 맞춰보세요. 저는 돌싱 같습니다.
아, 골...
왜냐면 저런 자켓이 보통 이제 그 주부님들이 많이 <laughs> 입는 자켓.
그래요? 아. 네.
예.
근데 저는 골드 같아요.
골드 같아요?
네.
골드? 골드?
네, 되게 엄청 어려 보이시고.
자, 꽃을 든 여성분. 근데 되게 뭔가 선하게 생기셨다.
네.
아, 꽃이 이렇게 있었구나.
네.
백합.
어, 맞죠. 어,
아, 이름을 백합으로 하나 봐요. 이름 백합씨예요.
백합.
백합씨 환영합니다. 너무 진짜 남자들이 좋아하는 인상.
음.
그냥 성격이
네.
음,
조용하고 차분하게 다 들어줄 것 같은. 자, 그녀가 옵니다.
어, 오셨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힘들어. 여기 앉으면 돼요?
네, 여기 앉으시면 돼요.
아니, 캐리어를 좀.
야, 나갑니다.
지금 다, 다 왔어.
이런 분위기예요.
다 왔는데.
다 오셨길래 제가 한 거예요.
아.
어이구, 악수라도 한번.
아, 안녕하세요.
악수라도 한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꽃이 백합. 아, 아, 꽃, 꽃 들고 오셨네.
아,
아 그렇구나. 꽃 이름으로 그렇게 하는구나. 오시는 길은 뭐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너무 어. 얼굴이 막.
어, 머리가 단발이시군요.
저 쇼컷이에요.
어머나, 너무 잘 어울리신다.
근데 별로 남자분들이 안 좋아하죠.
아니, 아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뭔 말이에요? 나 엄청 좋아하는데 쇼컷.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쇼컷 좋아, 쇼컷 좋아, 쇼컷 사랑해.
긴 머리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네, 잘 어울려요.
오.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백합님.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 첫 만남에 아주 아름다워.
근데 얼마만큼 걸어오셨어요?
한참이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한참 멀리 나가 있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어, 경수님.
보통 여기 보면은 그 나름대로 밀리기 싫은 거야, 다들.
그러니까 견제한 거예요. 이거 견제한 거죠, 오빠.
어, 견제한 거죠.
네.
백 퍼센트 견제죠. 어.
얼굴 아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보면은.
어...
저는 아세요?
네.
<laughs> 저는
최근이라, 최근이라.
이렇게 영상을 보, 보시고 온다니까.
저를 알아요?
선글라스 나.
턱치기.
턱치기. 그치, 턱이지. 그대.
모를 수가 없다니까.
아, 다 봤어요. 돌싱은 돌싱은 다 봤어요.
아,
돌싱분인 것 같은데요?
돌싱은 다 봤어요?
돌싱을 딱 꼭 집어서 봤다는 거는 돌싱일 수도
돌싱이라니
돌싱일 수도 있다는 얘기고.
있겠다.
돌싱은 다 봤어요.
아, 돌싱은 다 봤다.
원래, 원래 원래 돌싱이 제일 재밌어요.
힌트를 주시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제가 돌싱이다 보니까.
아, 그래요?
아, 돌싱이네.
아.
제가 돌싱이다 보니까.
아, 그래요? 야, 우리 백합님 좀 친하게 지내야겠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네, 분위기 이제 딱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너무 재밌다. 아, 이, 아, 이 느낌이었어, 그래. 그래, 이 느낌이었어. 아.
안녕하세요.
웃는 게 되게 이쁘세요. 음.
재밌어요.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방송에 나올 정도면 어느 정도 그래도 검증되신 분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들고 그래서 좋은 분 찾으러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또 돌싱분들도 있고.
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돌싱이어서 돌싱 분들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닌 분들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돌싱이신 거예요?
네. <laughs> 저는 사실 이제 제가 이혼하고 지금까지 돌싱인 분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어떻게 계속 미혼이신 분들만 만나게.
아, 이미 골드를 많이 만나셨구나.
근데 오늘 또 돌싱 분들도 있고 미혼 분들도 있고 이래서 좋습니다.
다 열려있다.
네.
열려있네요, 마음이.
근데 오자마자 저 돌싱이라고 바로 오픈하잖아요.
그러게요. 좀 빠르다.
어, 보통 자기소개 때 오픈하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음.
시원시원하세요. 환영합니다, 백합 씨.
솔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설레임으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저는 애교를 다하겠습니다.
애교를 다해요?
아, 왜 이렇게 떨려?
여기가 아나운서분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어? 완전 미모의.
와!
예쁘신데요?
야, 이하늬 씨 좀 닮지 않았어?
어, 진짜 진짜. 입매가. 예.
어, 보조개 와우. 큰일 났네. 영식이 개 탔네. <laughs>
안녕하세요.
왠지 장미 같아요. 장미. 장미할 거죠?
장미할 것 같죠?
저는 이걸
국화를 골랐다는 거는 약간 청순한 매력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네, 그런 느낌이에요.
어. 청순하죠. 국화 씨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돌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십사 기 경수입니다.
뭐야, 두 분 벌써 비주얼 커플인데?
어, 진짜 진짜 잘 어울려.
무조건 골드. 아, 앞에까지. 무조건 골드.
어떻게 오셨어요? 자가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대중교통.
아, 대중교통으로? 어, 고생하셨겠다.
아, 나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승무원 아니야?
어, 어, 그런 느낌 있다.
그러니까 뭔가 목소리가 네, 사무장.
어, 사무장, 사무장.
전적으로 주변에서 막 응원을 해주고.
아유, 아유,
응원을 해주고.
안녕하세요.
어우, 미인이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우, 미인이?
아, 오시는 분마다 다 미인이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오, 이번 민박 엄청 재밌겠는데요, 지금?
진짜.
앉으시면 돼요.
어.
저, 저 꽃은 무슨 꽃이야?
몰라.
안녕하세요.
국화인가?
아니, 저건 국화, 그게 무슨 꽃이에요?
이거 국화.
국화 마사지.
국화가 맞네.
한약재, 한약재.
한약,
한약재. 한약재, 한약재.
아, 진짜?
커플
마음에 드셨나?
엄청 자세히 보시네요.
국화님.
네.
이쁘시네요.
아까 저기 뭐야, 백합 씨한테도 하지 않았나?
네.
음, 똑같은 백합 씨한테도 이쁘시네요.
아, 오시는 분마다 저렇게 얘기하면 조금.
이쁘시네요.
아, 꽃이요?
잘한다.
아니, 본인이, 본인이.
아, 감사합니다. 기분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아유.
<laughs> 나가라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손에 장갑 왜 끼셨지?
네? 아니, 저분은 그냥 귀여워요. 인형 같아요.
아.
인형 같아요.
그리고 수족냉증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아니 나는 목장갑인 줄 알았는데.
저 사람은.
어, 근데 멀리서 보면 목장갑 같아.
목장갑인 줄 알았잖아요.
국화님.
네.
오시는 길은 불편한 건 없으셨어요?
<laughs> 네네.
음. 편안하게.
음, 음, 입이 진짜 붙어요.
그렇죠, 입이 마르죠.
어, 건조하니까.
말라서.
저 스태프님 혹시 물 좀.
아, 가만히 못 있네.
아, 좋습니다. 네.
가만히 못 있어, 스태프님.
매너, 매너남 등극했어요, 지금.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일어나지 못한 적.
한 번 더 합시다.
반장님 같으신데.
<laughs>
벌써 악수까지.
근데 잘한다, 그쵸?
아, 다르다 달라.
아, 악수는 뭐 원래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잘한다 잘해.
저 이 이 선글라스 안으로 윙크를 많이 했었습니다.
누구한테요?
아, 우리 국가님, 아 국가님이 아니라 우리 백합님한테.
아.
아니 둘 다한테.
네, 이게
이게 많이 움직일수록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돌싱이 저렇게 얘기를 하면 도- 받는 돌싱 입장에서는 아 저건 수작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제가 사실은 그 이렇게 미인들을 볼 때는 제가 주접을 좀 떠는 편입니다.
이따 두 분 오시면 막 환호성 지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옷을 벗어드릴 수도 있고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기 오니까 좀 어떠세요?
저는 사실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아나운서 하신 것 같아.
오면서 바다도 보이고 그래서 마치 휴가 온 것 같은? 사실 올해 휴가를 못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좋고 사실 떨리고 떨린데 그 떨림이 살짝 좋아요. 음, 간만에 <laughs> 느껴보는 떨림?
아, 떨림이 있었어요?
네, 지금 계속 떨려요. 계속. 음.
돌싱도 있고 골드도 있고 어떻게 어떻게 되신 거예요?
골드.
돌싱일 수도 있어.
아, 제 상태?
어.
저는
돌싱?
어?
골드.
그렇지.
골드 골드. 어.
골드지.
돌싱이면은 조금 어떤 것 같아요?
아, 저는 차라리 돌싱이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네, 왜냐면 저도 이렇게 느끼는 바가 지금까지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뭔가 음.
음.
특이하신 것 같아요. 차라리 갔다 온 게 정상적인 것 같아요. 늦게까지 안 가신 분들은 자기만의 그래도 확고한 포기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나이에 안 갔으면
음, 음.
이유가 있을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나도 문제가 있지만 그쪽도 문제가 있다.
음.
음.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심플하게 가는 거죠.
나 빨리 가야겠다.
음.
그래서 저는 차라리 돌싱, 돌싱 소개팅도
음.
어, 진짜요?
어때요?
음, 오히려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좋았었어요.
음. 음. 음.
아, 첫인상 좋으신 분? 저는 아까 저 마중 와주셨던 경수님.
경수, 그렇지.
뭔가 잘 어울리시다.
약간 묵직한 그런 느낌?
경수 씨가 또 잔잔하게 스며드는 그 맛이 있거든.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았으면.